러시아도 이웃이라고 봐야지. 러시아도. 그나마 그나마 러시아가 중국보다는 좀 더, 왜냐면 러시아가 북한하고는 붙어있지만 남한은 안 붙어있잖아요. 그러니까 국경을 안 접하고 있으면 좀 더 신뢰도 되고, 붙어있으면 이거는 항상 레이더 돌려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리가 우크라이나 편드는 건 미친 짓 중에 미친 짓이야. 이건 오늘 한동훈이 아 정말 그 한 무식 어 그 <clears throat> 정확하게 그 공부하지 않는 그 보수파리들하고 똑같은 얘기를 떠들고 있던데, 야이, 아, 내가 정말 이런 인간을, 이게 이게 딱 조갑제식의 그 낡은 보수인데, 야, 그 우크라이나가 법치주의의 국가고, 어? 러시아는 법을 어기는 국가냐? <clears throat> 우크라이나가 어떤 국가인지도 모르고 그 법치주의를 지금 한동훈 말대로 보면요, 대한민국은 어느 나라 전쟁이든 다 껴들고 가야 돼. 어느 나라 전쟁이든지. 북한 남침 언급하면 원대 지원은, 우크라이나가 우리나라 지원했냐? <laughs> 오십 년대에? 이 당시 북한 남침은 냉전에, 냉전에서 미소의 진영 대결인 게 있는데, 지금, 지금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대결이 미국 소련의 진영 대결로 사기를 치고 있는 거지. 바이든과 요 한동훈 같은 놈들이, 조갑제 이런 놈들이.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고. 어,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야말로 한미일 북중러 구도를 깨고 있는 건데, 요것들은 우크라이나를 이용해가지고 그 구도를 고착화시키려고 그래요. 이놈의 수준이 딱 드러나는, 이놈의 수준, 요 수준밖에 안 되는 인간이구나 이거. 딱 조갑제, 어, 어, 어린 젊은 조갑제야, 젊은 조갑제. 이런 놈이 보수의 영웅. 아이고 쓰레기들. 조갑제나 너희들이나 만세 불러 이놈. 나는 감옥 보낼 테니까 이거. 그러니까 국제 문제는 언제 어떻게 흐름 바뀔지 모르니까 계속 레이더를 돌리면서 계속 보고 있어야 되는 건데, 전경련 교과서 써있는 대로 한미일 청팀, 어, 북중러 백팀 싸워, 이런 병신짓 하고 있는 게 조갑제와 지금 윤석열 같은 놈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끌어내려야 돼 이것들. 그리고 내가 그랬잖아, 이놈들이, 이 무식한 놈들이 대한, 그 대한제국이 고종 때 줄을 잘못 써가지고 죽었냐고.
미국에 줄 섰다니까. 니놈들이 좋아하는 미국에 줄 섰어요, 고종이. 근데 하도 멍청하고 병신같이 구니까 미국이 일본에 넘겨버렸지. 줄 선다고 되는 게 아니야, 외교가. 어? 줄을 서도 좀 가오 있게 서야지. 가오 없이 갖다 쓰니까 아우 저것들 멍청한 놈들, 야, 야 일본 니네가 관리해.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게 가쓰라 태프트, 태프트 밀약이잖아. <clears throat> 그때 고종이 한 짓이나 지금 윤석열이가 일본 가서 한 짓이나 무슨 차이가 있냐고. 그리고 러, 아니 러시아하고 우리가 왜, 왜 싸우냐고. 러시아하고. 우리가 구십일 년도에 소련하고 수교한 이후에 러시아가 우리하고 부딪힌 일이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특히 언제 우리는 중국과 또 부딪힐 수가 있기 때문에 중국하고 부딪힐 거를 예상하면은 러시아하고는 손 딱 쥐고 있어야 돼. 러시아하고는. 그리고 지금 이 바이든이 워낙에 미친 짓들 하고 다녀서 아마 내년에 정권 교체가 될 거예요. 그러면 그것까지 머릿속에 넣고 있어야지. 미국이 지금 한 국가가 아니에요. 완전 달라 지금 트럼프 공화당과 바이든과. 그것까지 보고 있으면은 한 발 한 발 내릴 때마다 돌다리 두들겨야 돼 지금. 그냥 미국 만세 일본 만세 이 조갑제 이런 한동훈 애들은 다 쓸어버려야 된다니까. 이거 나라, 나라 뺏겨요 그러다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침을 흘리라고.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아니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지금 누가 이기는지 알고 있어요? 완전히 이거 조선이 보면은 이미 푸틴은 끝장났어야 돼. 그저 저 황장수 저거 조선일보 읽어주는 인간들. 우크라이나가 이겨야지 뭘 재건 사업에 들어가지. 영토 다 뺏기고 있는데. 그리고 러시아가 미사일하고 고공폭격을 안 한 이유가 자기 같은 민족이 있잖아요. 거기는 러시아 슬라브 민족이. 그래서 영토를 뺏어서 통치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그냥 융단 폭격을 쏘질 않고 있는 거야 러시아가. 저 미국이 저거 이라크 처분 쓰듯이 그따위를 안 해요. 왜냐하면 러시아는 자기 영토하고 자기 민족을 같이 살아야 되니까. 근데 이걸 갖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한테 지고 있다. 정말 이, 이거 사기꾼들이야, 사기꾼들 이거.
재건 사업에 끼려고 해도 러시아 쪽에 붙어 있어야지. 그러니까 우리는 어쨌든 미국이랑 나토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냥 적당히 적당히 방향 맞추고 맞추면서 뒤로는 러시아한테 하, 우리도 이거 애들하고 좀 엮여 있으니까 좀 이해해라 이렇게 외교를 해야 되거든요 지금. 근데 김건희라는 그 미친 여자, 어, 미친 여자 우크라이나 응원복을 입고 설치지 않나. 한동훈 같은 놈이 와가지고 러시아를 무슨 범죄 국가 취급하지 않냐. 이런 놈들이 매국노들이지.